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었다고 말씀하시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물러 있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우리는 세례 주다라는 말의 의미가 하나됨, 즉 연합, 그리고 변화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 범주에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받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신약의 다른 몇 구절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교리를 관계할 때 성경학자들은 어떤 현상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경의 분명한 가르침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성경 구절들을 찾아보고 참고하고 그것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체험은 신앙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항상 최종적인 결정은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이제 우리는 신약 성경이 성령 세례에 관하여 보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구절을 살펴봅니다. 성령 세례에 관해 가장 교훈적인 구절들 중 하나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의 문맥을 볼 때 여기서 가리키는 몸이란 그리스도의 몸 또는 참된 교회를 가리킵니다. 또 이 구절의 요지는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을 통하여 세례받아 그의 몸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세례는 모든 신자들을 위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보수주의 입장에서는 성령 세례, 성령 세례 참 많이 들었어요. 일차적으로 그 성령 세례 할 때 우리 성도들이 갖는 것은 뭐냐면 그 은사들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성령 세례에 대해서 보수주의와 은사주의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보수주의에서는 인격성을 강조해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에 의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 임하셔야만 예수 믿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때 성령이 임하신 것이 성령 세례인데 성령님은 인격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그분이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냐 이렇게 해석을 하여서 성령의 충만은 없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와 성령의 충만이 하나다라고 하는 이런 우를 범하게 되었어요. 분명한 것 있죠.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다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순절 은사주의에서는 사실 천구백육 년에 시무 목사님의 아주사 거리에 부흥에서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그때 성령님이 얼마나 크게 임하셨던지 거기에 오는 분들이 방언이 터지고 가경의 은사가 나고 또 그 현장에 있었던 초등학생 막 들어가기 전이나 하여 그 정도 된 사람이 후에 책을 썼어요. 그 현상을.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강력하든지 그 구름 속에서 뛰어놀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인 사건으로 사람들도 많이 몰려왔지만 주위에서 저기 불났다라고 신고를 해가지고 <laughs> 여러 차례 소방차들이 왔다고 하는 그런 기록들도 있어요. 그리하여서 오순절주의가 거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오순절에 일어난 성령이 임하셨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은사주의로 발전을 하게 되었죠. 근데 이제 오순절 은사주의의 실수는 무엇이냐면, 자, 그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령에 의하여 예수 믿게 된 것은 사실이나 그것은 성령의 세례가 아니고 성령의 세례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추후적으로 우리에게 오는데 그때 각양의 은사들에서 최초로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그것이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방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순절 주에 가서는 방언을 못하면 그는 아주 이 등, 삼 등 신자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뭐 오십 년을 믿었더라도 방언을 못하면 그건 삼 등 신자고, 오늘 왔더라도 방언을 받으면 그건 일 등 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그런 것이요. 성도 안에 일 등, 이 등, 예, 이 구분을 해놨어요. 무엇으로? 방언으로. 그러니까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에서 따라오는 은사를 구분하지 못한 우를 범한 것이에요. 분명한 것이죠. 우리는 성령 세례 받았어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이 아니시고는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 없고, 성령이 아니시고는 아무도 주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성령 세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지속적인 거예요. 계속적인 거예요. 계속 계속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은 우리가 좀 다른 것이 있어요. 예수님에게 성령님이 한량 없이 임하셨다고 그래요. 또 이 말씀에 크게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님을 한량없이 주십시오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간은 성령님을 한량없이 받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 나라 간다. 바로 간다. 예. <laughs> 그러나 성령님은 항상 구하셔야 됩니다. 성령의 은사는 뭐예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오순절 주에서 일 등 신자, 이 등 신자로 구분하는 그 자체들이 다 부적절하고 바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오순절 주에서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구분하지 못한 실수를 범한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방언의 체험이나 어떤 성령의 은사적인 체험이 곧 성령의 세례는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많은 체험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 은혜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 이렇게 말하잖아요. 성경이 말씀하시듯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충만, 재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 성령의 충만이 성령의 세례는 아닙니다. 성령의 세례는 모든 신자들에게 다 적용시켜 그 성령 세례를 통해서 모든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신비적인 몸의 지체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연합이라는 말을 하나라고 해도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이 똑같은 말이에요. 또 살필 구절은 로마서 육 장 삼 절로 사 절인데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신비적 연합을 가리킵니다. 또 에베소서 사 장 오 절엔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여기에서 믿음과 세례가 다 주에게 속하여 있어요. 네, 이것을 다 말하면 연합되었다, 하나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신자들에게 공통되는 체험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라고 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역의 특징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는 그것이 특징이었다면, 그러니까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이 특징이었다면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부를 때죠. 와 보아라. 따라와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렇죠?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전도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고 나가서 사용해 보십시오. 네. 자꾸만 하면 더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성령 세례를 살펴보는 이 시점에서 한 예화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성경이 우리와 그리스도가 하나됨을 묘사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결혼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신부가 결혼 예식을 올리면서 신랑과 하나 되는 것과 똑같이 우리가 믿는 순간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결혼은 하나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분적인 변화가 상당히 따라오죠. 우리가 미혼일 적에는 내 마음대로 자행자재할 수가 있어요. 뭐 돈도 내가 뭐 쓰고 싶으면 쓰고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그러나 결혼하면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연합하게 되어져서 서로가 맞추어가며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진 것도 과거에는 내가 죄로 먹고 살았으나 이제는 주를 따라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하나 되는 그 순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것입니다. 우리 몸이 구속받을 날까지 성령의 인침을 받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중생하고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는 반드시 주 안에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들은 즉각적으로 일어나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옮기는 분은 성령이시다 하는 그러한 등의 진리로 그 모든 변화들을 요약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합하여 세례를 받습니다. 자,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리스도 안에 세례를 받는 것은 신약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의 명칭들, 그러니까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안에라고 하는 말이 상당히 우리 신약 성경에 많이 나와요. 그 말이 연대적인 순서로 놓여 있을 경우에는 창세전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놓여졌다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할례 안에서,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었으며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언약하시고 확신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것을 강론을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는 성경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선택받았음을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한번 다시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받아서 예수 믿는다. 네, 우리 언제 예수 믿게 됐어요? 창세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작정하셨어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너는 내 자녀다. 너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내 후사다. 네, 그러니까 우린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선택받은 복된 자들입니다. 성령님에 의해서 행해진 첫 번째 사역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되도록 영원전에 선택하신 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영원한 경륜 속에서 영원토록 홀로 계시지 아니하시고 허다한 피조물들 중에서 택정하시어 큰 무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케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려고 정하셨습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 될 이 무리들은 거듭남을 통해서 아들들이 되어지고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몸의 지체들이 되도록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받은 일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는 최초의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골로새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주와 하나 됐다고요? 그리스도의 할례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 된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여 함께 할례 받음으로 하나가 되어진 것입니다. 할례는 육체의 죄에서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전적으로 모든 죄와 구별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그리스도에 연합시키신 성령님께서는 이 구별됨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와 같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오시면 죄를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의 특성은 무엇이다? 거룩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네, 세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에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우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내 죄에 관한 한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하나님을 죽게 하셨습니다. 나는 그와 성령을 통해서 창세 전부터 하나이기에 나도 역시 같이 죽은 것입니다. 내 죄는 징벌을 받았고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정결한 마음으로 영원토록 설 수 있도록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요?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었으므로. 무엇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또 둘째로는 어떤 의미에서 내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서 그리스도 하나 되었다는 것은 지금 이 세상에서의 내가 사는 삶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의 주제는 신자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로 의와 거룩을 추구하는 삶을 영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이 무엇이다? 의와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들이에요. 따라서 신자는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그 죽으심에서 그리스도 합하여 하나됨으로써 우리를 주관하는 죄의 권세가 깨어지고 은혜 아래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진 것입니다. 예, 끝으로 우리는 그의 부활하심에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당연히 그 어느 날 우리의 몸도 그의 부활을 본받아 살리심을 받습니다. 나사로의 자매들이 그랬죠. 주여, 마지막 날에는 살리심을 받을 줄 압니다. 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말하는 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바에 따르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서 하나 되었다는 현재적이고 일차적인 의미는 그 최종적인 그 부활을 가리키는 의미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요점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하나 되었다는 것은 현재 지금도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나오는 삶을 영위할 가능성을 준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현재의 체험입니다. 우리는 부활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권능입니다. 그리스도의 환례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되었다는 것은 지금 현재도 우리에게 해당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성령 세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창세전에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았고 여기 이 세상에 있을 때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이 되었으므로 그 생명을 누리고 그 영원한 생명 안에 세우며 그 능력과 권세와 성령의 감화와 감동하심이 항상 내 안에 있음을 확신하시고 확신과 감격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